네, 안녕하세요. 네오클랜의 아이씨, 이게 갑자기 패치로 배트맨이 그대로 보이게 돼 있어가지고 원래 제 닉네임이 사라졌어요. 상대도 원래 이런 닉이 아닌데, 원래 상대도 바코드인데 이렇게 이상하게 닉이 바뀌어가지고 갑자기. 오늘은 211 강자인데 우선은 초반은 그냥 넘깁시다. 16병력, 16가스, M20 궤도사령부, 20 사령부, 그 다음에 아니, 오늘은 그냥 일반적인 지뢰 드랍이에요. 11인 줄 알았는데, 11 아닌 줄 알았는데. 성가스 지뢰 드랍이죠. 타이밍이 딱 성가스네요. 이게 오랜만에 이게 성가스 타이밍이 triple hatchery가 지어지기 전이라서 잘만 컨트롤하면 타격 줄 수 있기 때문에 나름 쓸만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방어 체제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설마 선가스 지뢰 드랍이겠냐 하고, 근데 확실히 요즘 선가스 지뢰 드랍 같은 건 잘 안 해요. 선가스 메카닉해서 사염차 사클 지르긴 하는데, 오랜만에 한번 다른 빌드인 해병지뢰로 갔는데, 해병지뢰로. 우선 상대는 111을 착각할 수도 있겠죠? 해병만 봤으니까. 여기 지뢰를 설치하고 저글링을 길목에 설치하고 지표지역 쪽에 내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콤보인 탱크 갑니다. 여기서 상대가 저글링 한 개 던져서 해병 다 죽여, 다 조져가지고, 아이, 역시 어쩔 수 없이 그냥 본진에 있는 펌핑하는 영이나 잡으러 가죠. 이거 잡을 생각으로 가고, 잡았죠. 잡아서 이제 빠지고, 그러면서 올인, 전 올인 준비하죠. 해방선 콤보까지. 그러면서 여기 탱크를 공성모드 딱 펼치고 상대 시야에 들어왔죠. 상대의 그랜드마스터인데 아마추어 상위권일 거예요. MMR이 한 5800 정도였으니까. 저는 그냥 일반 아마추어 중에 제일 못한 아마추어죠, 그냥.
한때는 프로게이머 지망했었는데 요새는 그냥 취미로 유튜브도 방송하는 걸 그냥 그대로 버릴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취미로 유튜브로 돈 벌면서 수익 창출 키고 방송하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하도 살짝 오래된 빌드인데 변현우가 이거를 자주 썼었거든요. 변현우 요새 변현우 선수 방송 잘 안 봐서 요새 모르겠는데 이게 변현우 선수가 자주 쓰던 거였는데 요새 변현우 선수는 뭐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방송을 잘 들어가 보지도 않아서 제가. 근데 이 빌드가 좋긴 좋은 점이 트리플을 잘하면 취소시킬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살짝 이거 미니맵 놓쳐가지고 타격도 못 줬죠. 줘봤자 여왕만 자른 거. 이 여왕 자른 게 이득이긴 이득인데 잘라봤자 상대는 고수예요. 이 정도는 그냥 금방 회복하죠. 회복을. 상대가 지금 트리플 안 묶은 것도 지금 다 알고 있죠? 이러면은 올인이라 예측하고 바로 병력 짜낼 수 있거든요. 이제 지금 타이밍이 원신고리 전 타이밍이라서 올딜리죠. 1, 2업 타이밍이 아깝게 좀 안 맞네요. 업그레이드 차이가 나긴 나는데 그래도 선가스 지뢰 드랍이 좋긴 좋아요. 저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이제 맹독충이 준비되고 있죠. 그래서 허리 돌리기를 해주면서 최대한 컨트롤로 이득 보려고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솔직히 올인 가면 그냥 컨트롤 잘하면 답이 없어요. 솔직히 컨트롤 자신 없으면 올인 가도 못 이겨요. 그냥 게임이 그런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상대가 나왔죠? 여기서 점사 컨트롤 할 수 있으면 점사 컨트롤 해도 좋은데 점사 컨트롤 잘못하면은 많은 경우가 있는데 아까 제가 왜 점사 컨트롤 무리하게 시도했다가 이 해병이 다 죽으면 그대로 게임 터지는 거예요. 아직 방패도 안 됐고 이제 전 1, 2업 다 됐고 상대는 원신굴 끝났죠? 원신굴까지 끝난 상대를 상대로 방패도 없이 지금 싸우고 있죠. 그래서 해병을 살리는 게 중요하긴 중요한데 맹독충 점사를 이제 잘해줬죠.
나름 쇼타임이죠. 이제 트리플도 완성되고 내리고 이제 트리플 타격 주면 운영 가도 삐까 칠 수 있어요. 아무리 상대가 프로게이머여도 컨트롤 기적만 나온다면 충분히 역전, 충분히 어려운 상황도 가능한데 그게 어려워요. 이거 빌드 같은 경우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선가스 지뢰 드랍 이후에 바로 탱크 콤보에 해방선 콤보가 가는 건데, 요새 대격변 패치해가지고 사이클론 메카닉이 자주 나와서 이런 거는 아마 저그저 대부분 까먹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빌드를 선호하고요. 저는 그냥 MMR 5200이 그냥 마스터 테란이에요. 5200밖에 안 돼요. 5200. 네, 수고하셨습니다. 왜 이래. 이런 윈도우키 사용 안 함.